공부를 하다 보면은 기초로 돌아갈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계속해서 공부하다 보면은 이 배운 기초들을 까먹고 계속해서 복잡하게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모든 것이 기초 안에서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기초를 봐야 된다. 판을 뒤집는 캔들, 요거 장악형 캔들, 자, 두 개가 있는데 상승 장악형이 있고 하락 장악형이 있습니다. 캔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이 상승 장악형, 하락 장악형, 이 판을 뒤집는다. 그러니까 추세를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하락하다가 위로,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것. 여기서 여기서 발생하는 캔들의 모양에 따라서 추세를 변화시키는 캔들 모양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여러 개 중에서 가장 신뢰도와 확률이 높은 것이 장악형 캔들입니다. 그거보다 좀 확률은 낮지만 여러 가지 캔들은 다음에 또 배울 거고요. 자, 요게 양봉이고 음봉이에요. 주가는 계속 단기적으로 상승과 하락을 이어나가죠. 그죠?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이제 하락 추세로 변했을 때 계속해서 뭐 양봉도 달리고 음봉도 달리고 연속해서 쭉 내려오게 되죠. 그죠? 계속해서 쭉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음봉이면은 시가가 여기고 종가가 여기고 고가가 여기고 저점이 여기죠. 그죠? 뭐 삼 분봉이든 오 분봉이든 뭐 삼십 분봉이든 분봉으로 풀어보면은 아침에 여기서 상승을 했다가 뭐 이렇게 쭉 오르고 그 다음에 쭉 내렸다가 요로 뭐 이런 식으로 가다가 장마감이 이렇게 끝났다. 요것을 압축을 하면은 요 모양이 되죠. 그죠? 이렇게 음봉도 있고 여기 꼬리도 있고, 그러면은 장중에 오르려고도 했었고 내리려고 했었고 그 밑으로 또 올리려는 세력도 있었고, 자, 올리려는 시세, 내리려는 시세가 싸웠는데 음봉으로 끝났다는 말은 매도세가 강했다라는 거죠. 팔려는 사람이 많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날 양봉이 떴는데 요런 식으로 끝냈습니다. 자, 시작은 뭐 비슷하게 시작을 하고 종가는 어제 캔들을 뛰어넘지 못하고 끝났어요. 이 양봉 안에서도 꼬리들이 있죠. 그죠? 내려가려고 할 때 산 사람이 있고 더 올려가려고 하는데 판 사람이 있습니다. 하루 동안 싸운 결과가 이 모양이죠. 오늘 당일만큼은 매수세가 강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어제의 매도세의 캔들을 오늘 돌파하지 못했다라는 것은 어제의 매도세보다 오늘의 매수세가 강하지는 않다라는 거죠. 그죠? 물론 그 다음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만큼은 판단을 할 수가 없다. 미지수 확률은 그당 오 대 오 수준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올라가면은 아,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그 다음 봉에서 또 올라갈 확률을 줄 수가 있겠죠. 여기가 오 대 오라면은 육 대 사, 칠 대 삼, 그죠? 또 다른 형태입니다. 어제보다 시가가 내려서 시작을 했는데 아침에는 팔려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끌어올렸습니다. 오늘 당일만큼은 매수세가 강했는데 어제 음봉 캔들의 고가는 돌파하지 못했어요. 역시 오 대 오인 거예요. 그죠? 자, 세 번째 형태예요. 시가가 내려서 시작을 했습니다. 아침에는 팔려고 시초가에 던진 사람이 있으니까 점점 시가가 내려와서 시작을 했겠죠. 그 다음에 시작하고 난 다음에 조금 더 내려갔다는 거고, 근데 그 다음부터 끌어올렸습니다. 자, 올리고 난 다음에 종가가 음봉 캔들의 고점을 넘어서 마감이 되었다. 이 캔들이 얘를 잡아먹는 형태죠. 장악을 하는 형태죠. 양봉이 음봉을 장악을 했으니까 이것을 상승 장악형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날만 보자고요. 여기서 산 사람도 있고 여기서 산 사람도 있고 여기서 산 사람도 있죠. 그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산 사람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그 다음날에 양봉이 뜨는데 이 본전 근방에 왔을 때 매도하려는 심리가 있습니다. 본전에서 팔고 나오자. 아유, 어제 사고 난 다음에 쑥 내렸는데 어제 손절하려는데 못했다. 오늘이라도 어, 기회 준다. 고맙다. 팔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물론 안 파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그죠? 여기 산 사람, 여기 산 사람, 여기 산 사람, 여기 산 사람, 여기 산 사람도 내려왔다 올라오면 매도 심리, 본전 매도 심리, 여기 산 사람도 올라오면 본전 매도 심리, 여기 산 사람도 올라오면 본전 매도 심리. 요것을 장악을 해버렸다. 이날 어디서 사든 그 매도세를 모든 걸 이겨내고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 본전 매도하려는 사람 모두 본전에서 매도하게 해주고, 여기서 물렸던 사람, 팔지 않았던 사람들도 여기서 어디서 사든 누구라도 수익권으로 마감이 되었죠. 그죠? 여기 산 사람도 수익권, 여기 산 사람도 수익권, 이 캔들 몸통의 고점에 산 사람도 수익권, 본전 매도도 해주고 수익권도 주고, 이 말은 매수가 강하다는 거죠. 그죠? 보통은 꼬리보다는 몸통을 기준으로 봅니다. 자, 여기서 살짝 변형된 것도 있습니다. 두 번째 캔들이 요런 캔들이었죠. 밑에서부터 이 캔들을 이렇게 잡아먹으러 가지만 위쪽에서는 잡아먹지 못하고 끝냈다. 여기까지만 보면 아직 장악을 한 것이 아닌데 그 다음날에 요런 캔들이 떴어요. 요거 두 개를 합하면은 이 하나의 캔들과 똑같은 모양이 되죠. 상승 장악형. 하루에 이렇게 장악을 할 것을 이틀에 나눠서 장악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 또한 활용된, 응용된 상승 장악형이 될 수가 있다. 자, 여기서 연속적으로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면은 그 다음에 조정받았을 때 지지를 해주면 좋은 위치가 이 음봉 캔들의 고점대가 돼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쭉 올라가다가 조정이 한번 나왔는데 팔까 말까 고민을 할 때는 자, 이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보면은 좋다. 자, 여기서 주의를 해야 될 것은 이 상승 장악형이 나왔다고 해서 장기 상승, 본격 상승, 대세 상승으로 간다는 말은 아닙니다. 물론 요거 다음에 대세 상승 가는 종목도 있고 요거 다음에 몇 봉만 올라가다가 삼 일 뒤든 오 일 뒤든 십 일 뒤든 다시 죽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단기적인 시세 변화의 시발점이지 대세 상승의 백 퍼센트 시발점으로 보시면은 큰 오산이다. 어, 경기도 오산 하려다가 좀 참았는데, 반대로 상승을 하다가 하락으로 변하는 이 꼭지점에서 상승 추세를 하락 추세로 반전시키는 판을 뒤집는 캔들, 많은 것 중에 오늘은 하락 장악형. 예를 들어서 이런 캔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상승하다가 음봉이 나왔는데 자, 이 양봉을 깨지 않았죠. 그렇다면 이 상승 추세가 죽었다고 말하기는 이르다. 물론 그 다음에 다시 음봉이 나오면서 깨고 내려간다면은 하락 추세로 갈 확률이 크지만 이것을 지켜내고 또 다시 양봉으로 고점 돌파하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은 우리는 모른다예요. 또 다른 의미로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를 깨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아침에 갭 상승이 나오면서 여기 캔들 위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쭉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 양봉 캔들 전체를 잡아먹는 형태죠. 장악을 하는 형태. 음봉이 양봉을 잡아먹었기 때문에 하락 장악형 캔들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을 여기서 산 사람, 여기 산 사람, 여기, 여기 산 사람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죠? 그 어디에서 사더라도 자, 여기서 산 사람은 상승하다 내려오면은 추가 매수 욕구도 있고, 여기서 산 사람도 내려오면 추가 매수 욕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했기 때문에 어, 좀 조정이 나오네, 들어가 볼까? 음봉에 들어가려는 사람들도 존재를 하겠죠. 상승 추세에서는 항상 매수세가 많거든요. 신규 진입이든 기존의 추가 매수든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매도로 눌러버렸습니다. 매도세가 강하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상승 다음에 하락으로 갈 가능성이 백 퍼센트가 아니라 가능성이 크다. 초보분들은 아니면은 차트 분석에 딴지를 항상 건 사람들은 야, 이래놓고 안 올라가 안 내려가고 더 올라가는 종목들 얼마나 많은데 라고 하지만, 또는 초보들은 야, 이렇게 되면 무조건 팔면 내려가는데 어, 그 다음 올라가네, 아이 걔 다음부터 이거 안 할래, 이렇게 되거든요. 그게 아니라 확률을 보는 거예요. 확률을. 가능성이 크니까 안전하게 팔고 나온다. 올라갈 가능성이 크니까 일부 매수를 해본다는 거지. 매수를 하고 올라가다가 내려가면 손절도 해야 되고, 가능성을 보고 전체 다 팔아도 되고, 일부 팔았는데 다시 올라가면 다시 수익 챙기면 되는 것이고, 일부 팔았다가 더 내려가면 확률 높아지니까 점점 더 정리를 해가면 되는 것이고, 그죠? 하락장악형도 마찬가지로 이것이 장기 하락의 시발점으로 볼 수는 없다. 장기 하락의 시발점이 될 수도 있고 단기 하락의 시발점으로만 볼 수도 있다. 요거 다음에 두 달, 세 달, 네 달 동안 하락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요거 다음에 이, 삼 일, 삼, 사 일만 하락하다가 다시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내려갈 확률이 더 크니까 피신하는 것이 안전하다는 거죠. 그죠? 뭐 최근 상승하고 있는 한농화성이에요. 자, 여기 쭉 내려오다 추세를 내려오다가 이 캔들을 모두 잡아먹는 형태죠. 이런 것들이 이제 상승 장악형이 되겠죠. 그 다음에 쭉 올라가다가 이 캔들을 음봉이 다 잡아먹죠. 그죠? 하락 장악형이 되는 것이죠. 자, 미국 나스닥 지수 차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상승하다가 양봉을 잡아먹는 형태 하락 장악형이 나왔죠. 이거 다음에 단기적으로 끝날지 장기적으로 내려갈지는 그 다음 폭은 모르지만 그 다음에 조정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 더 내려갈지는 그것은 그 다음에 행동의 문제고요. 그죠? 얼마 전에 대폭락 급락을 할 때도 보면은 양봉을 잡아먹는 하락 장악형 다음에 급락이 이렇게 나왔죠. 그죠?
모든 종목이 항상 고점과 저점에서 이게 발생하는 것은 아니에요. 다른 형태들도 꽤 많고 응용 형태도 꽤 많다. 하지만 기본적인 것을 알고 있고 이것이 확률이 꽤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위쪽에서 아래쪽에서 보인다면 우리가 실전에서 활용을 해야 되겠죠. 그죠? 자, 오늘은 망치형 캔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치형 딱 봐도 이게 손잡이고 어, 망치의 헤드 부분 좀 무시무시하지만 교수형을 당해서 이제 머리가 이제 대롱대롱 달려있다, 이런 모양으로 교수형. 요것을 반대로 뒤집어 놓으면 역망치형, 그 다음에 유성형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처음부터 이제 착각하면 안 된다 하고 주의를 하고 생각해야 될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랫꼬리가 달리면 일반적으로 좋다, 윗꼬리가 달리면 일반적으로 안 좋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좀 인식을 하는 경향이 있죠. 그죠? 하지만 망치형, 교수형, 역망치형, 유성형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는 주가의 위치가 중요하다. 항상 주가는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를 반복을 하죠. 이것이 단기적인 추세라고 부르잖아요. 그죠? 단기적인 하락 추세, 상승 추세, 하락 추세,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이 주가라는 거예요. 그죠? 이 주가라는 것은 지수에도 해당되고 개별 주식에도 통용이 되고 이티에프도 통용이 되고 비트코인도 통용되고 금은에도 통용이 되는 시세가 만들어지는 것들은 공통이고, 공통이란 말은 이런 것들이 또 다 먹힐 수가 있다는 거죠. 그죠? 그것이 또 일봉, 주봉, 월봉도 그 다음에 분봉도 통용이 된다는 거고요. 망치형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보면은 양봉이고 음봉으로 되어 있지만, 물론 양봉일 때 상승 신뢰도가 좀 더 높다고도 말을 하지만 양봉, 음봉이 상관이 없이 추세 하락 다음에 여기 주가 아래쪽에서 요것이 발생되면은 이 둘 다 망치형으로 부를 수가 있다. 추세 하방, 주가 하방에서 망치형이 발생이 되면은 상승 가능성이 있는데, 다시 한번 가능성이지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좀 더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아랫꼬리가 길면 길수록 높아진다. 이걸 정확히 수치화 할 수는 없지만 이 몸통보다 두 배 이상 발생했을 때, 그러니까 몸통 이 정도고 몸통의 일 배는 요 정도 되겠죠. 그죠? 두 배 이상 요렇게까지 이 몸통의 두 배 이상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좀 더 상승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 어디서? 여기서가 아니라 여기서 주가 아래쪽에서, 일반적으로 아래쪽에서 추세 반전을 시키는 상승을 야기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교과서적인 책이나 여러 자료에서는 망치형을 양봉으로 표현을 하지만 음봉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주가가 쭉 하락하고 추세가 하락했을 때 여기 아랫부분에서 망치형이 발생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양봉이든 음봉이든 상관없이. 그러면 상승 가능성이 커졌는데, 그러면은 반대로 항상 주식은 반대도 생각해야 되는 거죠. 반대로 추가적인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가이드라인이 어디가 되냐, 이 망치의 아랫꼬리 여기를 이탈하면은 요것은 강력한 상승을 얘기하는 캔들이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을 반대로 주식이라는 것은 강력한 것을 깨면은 더 강력하게 반대로 추세가 만들어지거든요. 요것을 깨버리면은, 저점을 깨버리면 추가적으로 더 급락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초보들이 실수를 하는 것이 망치형 캔들을 배웠다고 가정을 했을 때 주가 아래쪽에서 발생했네, 강력한 상승 가능성이 있으니까 사봐야지 매수를 했는데 멍하니 있는 게 이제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제 주식 공부, 차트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그것이 실전에서 먹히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기를 손절 가이드를 잡아야 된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주가가 쭉 올라갔습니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쭉 올라가서 고점대에서 다시 이 망치형이 발생을 하면은 다시 한번 여기 교과서적으로는 양봉을 망치형이라고 음봉을 교수형이라고 있는데, 자, 망치형은 긍정이고 교수형은 부정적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망치형을 양봉으로 이해하시면 안 되고, 망치형 긍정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것은 주가 아래쪽에서 발생한 것을 망치형 긍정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라 보는 거고, 주가 위쪽에서 발생한 망치, 그것이 양봉도 상관없고 음봉도 상관없고 주가 위쪽에서는 교수형으로 봐야 된다. 하락 가능성이 큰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 똑같은 망치가 아래쪽에서 발생하면 올라갈 가능성, 주가 위쪽에서 발생한 망치는 긍정적인 의미의 망치가 아닌 부정적인 망치인 교수형이라고 우리가 부른다. 다시 한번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여기 위쪽에서 꽤 많이 주가가 올랐을 때 위쪽에서 발생했을 때는 긴장을 해야 된다. 내려갈 긴장을 해야 된다. 그것이 양봉이든 음봉이든 교수형으로 될 가능성이 크다. 부정적인 의미가 될 가능성이 크다. 물론 상승세가 매우 강할 때는 망치형이 발생을 했으면은 요걸 이겨내고 계속해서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 망치형이 발생하고 난 다음에 어? 그래도 올라가네? 계속해서 또 멍하니 있으면 안 되는 것이, 이렇게 망치형이 발생되고 하루 이틀 삼 일 뭐 그 위쪽에서 머물러 주다가 갑자기 내려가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일단 주가 위쪽에서 교수형이 뜬다면은 자, 며칠 동안 계속해서 그 다음날에 바로 요걸 깨고 내려가지 않더라도 한 이, 삼 일 정도는 계속해서 긴장하면서 내려갈 것을 염두하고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얼마 전 해리스 관련주 우리바이오 보면은 쭉 올라가다 주가 위쪽에서 아래꼬리가 캔들 두 배 이상의 엄청난 아래꼬리가 주가 위쪽에서 망치 아니 교수형이 떴죠. 그죠? 이것도 그 다음날에 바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며칠 지켜줬다가 내려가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반대의 경우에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몸통에 살짝 위에 있는 것도 뭐 역망치로 볼 수도 있고 긴 것도 역망치로 볼 수 있는데 윗꼬리가 길면 길수록 신뢰도가 높아진다. 자, 이것도 양봉, 음봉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윗꼬리가 많이 달리면 안 좋게도 보는데 역망치형은 또 좋은 의미로 보거든요. 근데 유성형은 또 안 좋게 보는 건데 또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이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니다. 다시 한번 위치가 중요하다. 아시겠죠? 주가가 쭉 내려가다가 아래쪽에서 이 망치형이 발생되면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 얘는 매수세가 아주 강한 거예요. 아, 아래꼬리가 달렸다는 말은 일단 매도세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죠? 여기 아래쪽에서. 근데 그 아래쪽에서 또 다른 세력이 쭉 매수를 해서 올린 거예요. 그죠? 매도 세력을 매수 세력이 이만큼 이겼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역망치의 꼬리만 보자면은 여기 아래쪽에 위치해 있을 때 매수 세력이 오전에 쭉 매수를 하고 올렸는데 매도 세력이 또 쭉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꼬리만 해석하면 안 좋게 해석할 수가 있는데 이 주가 아래쪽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수가 쭉 들어왔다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매도세가 존재하지만 매수세도 꽤 강하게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요거보다 조금 확률이 낮을 수 있지만 역망치형이 아래쪽에서 발생하면 위, 이 윗꼬리도 좋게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러면은 이 망치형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발생했을 때 여기를 지지라인을 잡을 수 있는데, 역망치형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다음에 모니터링을 한다 그러면은 여기 윗꼬리가 매도가 본격적으로 들어온 거잖아요. 아침에 들어왔다가 오후에 쭉 매도세가 들어온 거. 자, 이 가격대부터는 매도세가 들어왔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를 돌파를 해주면은 상승 가능성이 점점점 커지겠죠. 그죠? 다시 한번 주가 아래쪽에서는 망치형도 긍정적이고 역망치형도 긍정적인 거예요. 이 캔들의 색깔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위치가 중요한 것이다. 근데 주가가 쭉 상승하고 난 다음에 고점대 주가 상방 윗부분에서 역망치형이 생긴다. 요것은 유성형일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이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니라 또 긍정과 부정인 거죠. 그죠? 여기 위에도 이 망치형은 긍정, 교수형은 부정, 역망치형은 긍정, 유성형은 부정으로 볼 수 있다. 긍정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주가 아래쪽, 부정적으로 보는 것은 주가 위쪽. 주가 쭉 상승하다가 주가 위쪽에서 윗꼬리가 쭉 길게 다닌 형태가 발생한다. 유성형, 유성같이 쭉 밀렸다라는 거예요. 그죠? 아래쪽에서는 매수세가 이만큼이나 들어왔다. 정말 조용했을 거잖아요. 여기 주가 아래쪽에서는 거래량도 없고 조용하거든요. 그런데 누가 쭉 밑에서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주가 위쪽 여기서는 항상 거래량도 많고 누구나 관심이 많고 눈에 띄잖아요. 거래량 많은 상태에서 주가 위쪽에서 위에서부터 쭉 밀어버렸다. 음, 매도세가 많이 들어왔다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망치형부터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일봉 차트입니다. 이전보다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망치가 생기고 망치가 생기죠. 그죠? 그 다음에 주가가 상승해주고 또 주가가 내려오고 난 다음에 망치가 생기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비트코인 일봉 차트예요. 주가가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고 난 다음에 주가 아랫부분에서 이 캔들 대비 아랫꼬리가 수비 이상 엄청나게 길죠. 음봉입니다. 망치형이에요. 그 다음에 상승을 해줬죠. 음봉, 양봉이 문제가 아니라 위치가 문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상승했다 조정했다가 흔들지만은 이 아래 꼬리를 깨지 않고 위에 만들어진 매물대 돌파하고 난 다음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당연히 이 망치의 아래 꼬리를 이탈하면 추가적인 급락이 당연히 나올 수 있겠죠. 주가가 상승하고 난 다음에 위쪽에서 이게 망치가 생겼습니다. 요거 양봉이죠. 양봉의 아래 꼬리가 달렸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좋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하지만 주가가 아래서부터 많이 상승한 상태, 위쪽 고점대죠. 고점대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교수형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죠? 물론 우리가 실전에서는 요것이 망치형인가 아닌가, 앞으로 내려갈까 안 내려갈까 확신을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주가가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비중은 줄여볼 수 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깨고 내려간다면은 더 줄여볼 수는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역망치형 보도록 할게요. 자, 주가가 쭉 내려오고 난 다음에 자, 여기 보면은 꼬리가 엄청나게 달린, 이 몸통보다 두 배 정도 많이 달린 형태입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해보면은 몸통보다 윗꼬리가 엄청나게 달렸으니까 매도세가 많다, 추가적으로 더 내릴 수도 있겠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주가가 아래쪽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긍정의 역망치로 볼 수가 있다. 그 다음날 조정을 받았지만 깨지 않았고 매도세가 나온 꼬리 부분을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쭉 올라가고 난 다음에 주가 위쪽에서 다시 역망치형, 아니 유성형이 발생했죠. 캔들 이만큼, 꼬리 이만큼 두 배 정도 길게 나오고 난 다음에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렇게 발생하고 요거 꼬리 돌파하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겠죠. 그죠? 하지만 앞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아 생겼구나. 우리가 긴장은 당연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번에 급락하기 전에 주가 위쪽에서 교수형이 두 개 발생하고 유성형이 하나, 부정적인 캔들이 연속 세 개가 발생하고 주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난번에는 장악형을 배웠고 이번에는 망치형을 배웠습니다. 주가 또 쭉 하락을 하다가 장악형이 나오든 교수형이 나오든 그런 캔들이 발생할 때까지 충분히 여유있게 일단 기다려 봐야 되겠죠. 그 캔들 발생되면 무조건 올라간다는 아니지만 그런 것들이 발생했을 때 또 줍줍을 해본다든지, 그걸 깨고 내려가면 어 또 더 내려갈 수 있겠구나, 그 다음 또 기다렸다가 여러 가지 상승 가능성 캔들이 나왔을 때 또 줍줍 해본다든지 그런 식으로 가야지, 무조건 뭐 내려갈 때 산다, 분할 매수를 해버린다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 깨고 여기 깨고 내려갔다 그러면은 그 밑에서 분할 매수할 거 없이 위에서 다 사버리는, 엄청나게 물려버리는 그런 결과가 발생을 하죠. 그죠? 자, 이것이 먹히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그죠? 삼성전자 차트고, 자, 여기서는 주가 위쪽에서 망치가 발생하고 내려가는 어 먹혔어요. 그죠? 그래서 쭉 내려가다가 주가 아래쪽에서 뭐 전저점도 깨고 내려와서 아래쪽에서 역망치가 두 개가 생겼죠. 그죠? 윗꼬리 길게 달리고 상승 가능성이 있는 캔들이지만 또 깨고 내려가기도 합니다. 저점 때 또 가이드를 잡아야 되겠죠. 그죠? 자, 확률이지 백 퍼센트는 아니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자, 그러면 대응이 필요한 거고, 중요한 것은 저점대에서 발생했느냐 고점대에서 발생했느냐, 우리가 이것을 배웠으면 실전에서 매매할 때 이것을 볼 줄 알아야 되고, 주가 아래쪽에서 긍정적인 것이 발생했을 때는 적어도 매수 대기 정도는 해볼 수 있는 거고, 주가 위쪽에서 부정적인 게 발생했으면 적어도 긴장, 매도 준비, 비중 축소, 전체 축소든 약간의 축소든 축소를 할 수 있는 기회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요런 기초 기초 하나하나, 뭐 요것뿐만 아니라 다른 뭐 패턴, 그 다음에 이동평균선 여러 가지 배우잖아요. 이런 것들을 점점 겹치고 융합을 해서 나의 기준을 만드는 거죠. 그죠? 이번 시간은 잉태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태아 잉태가 맞습니다. 큰 캔들 요것이 이제 엄마고 요것이 아기입니다. 엄마가 아기를 잉태한 모습이다. 그래서 이제 잉태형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상승 잉태형이 있고 하락 잉태형으로 이제 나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상승 잉태형부터 찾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연속해서 보고 있는 캔들들은 추세 반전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캔들 패턴입니다. 자, 상승 잉태형.
추세가 하락에서 상승 반전을 의미한다. 그래서 상승 잉태형입니다. 그렇다면 상승 잉태형이 나오기 위해서는 그 전에 추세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죠. 충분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근데 고점 대비 꽤 많이 주가가 이렇게 많이 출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고점 대비 많이 하락했을 때의 신뢰도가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냥 횡보처럼 그냥 쭉 옆으로 가는데 생겼다. 그러면 신뢰도가 좀 낮아질 수가 있겠죠. 자, 상승 잉태형 같은 경우는 일단 큰 음봉이 하나 발생을 해야 됩니다. 얼마 전에 배운 상승 장악형 같은 경우는 큰 음봉을 양봉이 잡아먹으러 가는 형태를 보여준 것이죠. 상승 잉태형은 큰 음봉 다음에 양봉이 발생을 하는데 그것이 음봉을 잡아먹지는 못하고 그 음봉의 저점 대비 캔들이 갭 상승으로 시작했고 종가가 마무리되었지만 종가가 여기를 돌파하지 못했을 때의 모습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신뢰도가 높아지기 위해서는 이 장대 음봉의 중심을 넘어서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양봉이요. 자, 그리고 여기 꼬리가 달리잖아요. 이 꼬리가 윗꼬리보다 아랫꼬리가 좀 더 길수록 신뢰도가 좀 더 높을 수가 있고요. 자, 상승 반전을 내포하고 있는 캔들 패턴이지만 상승 장악형과 망치형보다는 이 모양의 출현이 더 많아요. 자, 흔히 발생을 한다는 말이죠. 흔히 발생한다는 말은 뭐냐면은 무조건 상승을 의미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상승 확률이 이전에 배웠던 것보다는 살짝 낮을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 좋으냐? 무조건 상승 반전한다고 생각하기보다는 그 전에 충분히 내려왔다고 말을 했잖아요. 추세가 추세가 충분히 많이 내려오다가 내려가는 추세에서 일단 브레이크가 걸렸구나. 그러니까 상승 반전보다는 기존에 내려왔던 추세를 멈춰졌다고 일단 생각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락 다음에 이런 패턴이 떴으면은 일단은 내려가다가 멈췄으니까 이제 반격을 할지 올라갈지 이걸 또 깨고 내려갈지 이제 집중을 해볼 시기다. 그 다음에 여차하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좀 집중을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좋겠죠. 그죠? 그래서 내려오다가 상승 잉태형이 발생을 했다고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런 패턴이 떴을 때 그때그때 시장 상황이라든지 거시적인 상황이라든지 이제 충분히 하락하고 반전할 수 있겠다 싶은 여러 가지 상황이 만들어졌다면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볼 수도 있겠지만 이 패턴이 떴다고 무조건 매수하는 것은 지양을 해야 된다. 물론 이제 상승 반전을 의미하는 뭐 장악형이라든지 망치형이라든지 잉태형이라든지 여러 기본적인 상승 반전 패턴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만약에 삼 개월, 육 개월 여유있게 모아가는 매매를 한다 그러면은 쭉 내려갈 때마다 뭐 패턴 뜨면 한번 조금 그러다가 또 깨고 내려가면 또 다른 상승 반전 캔들이 생겼을 때 또 일부 약간, 또 일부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겠죠. 자, 생각보다 자주 나오기 때문에 그 종목이라든지 지수라든지 판단이 잘 서지 않는다면은 조금 더 확인하고 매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것이 조금 더 신뢰도가 높은 것이 확인을 하고 매매하는 것이 상승 잉태 확인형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의 모습은 동일하죠. 추세가 내려오다가 잉태를 하고 난 다음에 중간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다. 아, 일단 한번 지켜보자. 관심을 두고 있다가 그 다음 봉이 잉태했던 아기를 넘어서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기준이 되는 이 장대 음봉의 캔들 몸통을 돌파, 종가 마감이 되면은 이렇게 돌파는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이게 뭐 기법이 아니에요. 여기서 하면은 무조건 올라간다 이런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확률을 보는 거고, 뭐 당연히 여기서 매수를 한다 그러면은 다시 이 캔들을 깰 때 뭐 손절해 볼 수도 있고, 올라오고 있는 오선 이탈할 때 손절해 볼 수도 있고, 좀 더 여유 본다면은 들어올린 이 캔들 저점 이탈하면 손절, 이런 각자의 기준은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그죠? 기본 상승 잉태형보다 상승 잉태 확인력이 올라간다면 요만큼 올라가서 매매했기 때문에 수익률은 조금 손해 볼 수 있겠지만 신뢰도는 훨씬 올라가기 때문에 요것이 더 안전하다. 다시 한번 무조건 상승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이제 반대의 모습이죠. 하락 잉태형입니다. 반대니까 이제 추세가 상승을 해야 되겠죠. 충분히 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 장대 양봉이 뜨고 그 다음에 단봉으로 음봉이 뜨는 모습. 하락 장악형은 음봉이 이걸 잡아먹는 형태가 되어야 되겠죠. 잡아먹진 않았는데 갭 하락이 나왔고 캔들은 깨지 않았는데 그 안에 숨어있는데 중심을 넘어섰다. 엄마가 파란색 아기를 잉태를 한 모습이다. 역시 이런 모습은 빈번하게 자주 일어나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패턴 다음에 내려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걸 깨지 않았으니까 다시 중심 돌파 양봉 나오고 추가 상승 나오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죠. 충분히 상승하다가 이것이 발생을 하면은 무조건 하락으로 간다기보다는 하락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또는 상승하던 추세에서 일단 한번 멈췄다. 우리도 갈까 말까 하는 길을 가다가 보면은 먼 길 가다 보면은 중간에서 한번 쉬었다가 요걸 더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잖아요. 아, 도저히 더 못 가겠다 그러면은 돌아오기도 하고 조금 더 힘을 내보자, 더 가보자, 더 갈 수도 있는 거고, 그 중간에 쉬는 지점이 나왔다, 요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 추가적인 하락 신뢰도가 더 높아지려면은 그 다음 봉이 다시 음봉이 나왔는데 이 장대 양봉 캔들을 깨는 모습을 보여준다. 혹시 가지고 있다면 여기서는 손절을 하는 것이 안전하다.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다음에 올라갈 가능성보다 높다라는 거예요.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거예요. 자, 차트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대차 차트이고, 자, 일봉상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쭉 내려왔습니다. 고점대 충분히 조정받고 뭐 추세, 요런 추세 하방까지 내려오고 난 다음에 장대 음봉이 발생했죠. 좀 더 가까이 볼까요?
장대 음봉이 발생하고 상승으로 단봉이 발생하고 돌파하지 못했지만 상승 잉태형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상승 추세를 보여줬습니다. 여기가 상승 잉태형이고 여기가 상승 잉태 확인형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최근으로 와가지고 쭉 충분히 조정받고 난 다음에 장대 양봉의 상승 잉태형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돌파는 확인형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상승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하락 잉태형의 모습을 보면은 여기 주가 쭉 충분히 상승하고 난 다음에 장대 양봉 다음에 잉태를 한 모습이죠. 빨간 엄마가 파란 아기를 잉태한 모습이죠. 여기서 무조건 내려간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다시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일단 올라가는 추세를 멈췄다. 어, 가단기를 더 갈까 이제 돌아갈까 멈춘 상태이다. 일단 내려갈 가능성을 가졌으니까 멈췄을 때는 긴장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 말은 그 전에 가지고 있던 사람은 매도할 준비를 하든지 일부를 매도를 하든지 전체를 매도하든지, 또는 여기서 더 갈 것 같아서 이렇게 더 갈 것 같아서 진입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게 상승 잉태형이 발생했으니까 보류를 당연히 해야 되겠죠. 이거 다시 돌파하면 매수할 수도 뭐 있겠지만 무작정 상승 다음에 좀 쉬고 있네 들어가기에는 상승 잉태형 하락 가능성이 생겼으니까 보류를 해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뭐 상승 잉태, 하락 잉태 요것을 배워도 또 배울 때는 뭐 이해가 된 듯 하더라도 초보분들이 요것을 실전 차트에서 보면 또 잘 안 보이거든요. 계속해서 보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지금 어떤 패턴이 떴는지 이전에 배웠던 것도 계속 상기를 해봐야 되고 좀 계속 좀 많이 보고 그 다음에 계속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